저는 최근에 방산 수출을 기초로 해서 향후에 우리가 글로벌 방산수출 빅포 진입을 목표로 최근에 방위산업 글로벌 경쟁력 현황과 발전 과제를 간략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개요로부터 최근에 글로벌 방산 동향과 전망, 국내 방위산업 최근 동향, 그리고 시월 삼일 날 보도가 되었는데요. 우리나라 방산 수출 지원 제도 현황, 그리고 어, 경쟁력 강화 순입니다. 본 연구는 산업연구원에서 수행한 다양한 그 과제들을 종합해서 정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이어서 개요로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새 정부가 지금 그 방산 수출 확대 선순환 구조 마련을 위해서 보다 적극적으로 방위산업 육성 정책을 좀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브이아이피께서도 지난 그 국군의 날 때도 굉장히 방산 수출을 강조하셨고요. 최근에 추세대로 본다면 우리는 지금 세계 팔 위 정도 수준으로 보이고 수출 증가율이 굉장히 세계 일 위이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어, 전망이 밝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계속적으로 이 방위산업의 어떤 특성, 대규모 장치산업, 그다음 규모의 경제 특성, 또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따른 어, 앞으로의 미래 먹거리 신산업을 위한 지속적인 혁신이 요구된다고 하겠습니다. 최근의 동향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국방비는 약 이십일 년 기준 이조 달러지만 향후 최소한 사, 오 년간은 어, 세계적인 군비 경쟁 가속화에 따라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됨에 따라서 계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에 따라서 생산도 계속 증가하고 대기업 수의 생산도 계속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글로벌 방산 수출은 지금 다소 이제 변화가 지금 많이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씨에스아이에스하고 시프리와 그 줌 미팅을 한 결과를 좀 간단히 좀 더 말씀드리면, 전반적인 추세는 러시아와 중국이 미국과 나토의 제재 때문에 여러 가지 그 방산 수출 측면에서는 상당히 지금 저하되고 있다는 이런 추세고, 또 잘 아시다시피 러시아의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 때 나타난 여러 제품의 신뢰도 문제, 이런 것들 때문에 특히 올해는 러시아의 방산 수출이 굉장히 급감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반면에 한국을 포함해서 인도, 호주 이런 신흥 방산 수출 강국들이 계속 부상이 돼서 당장은 아니지만 어, 빠른 시간 내에 이런 기존의 빅파이브 체제를 위협할 전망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글로벌 무기 수입은 뭐 인도, 사우디, 이집트 순이지만 큰 변화는 이런 나라들도 단순히 무기를 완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기술 이전이라든지 현지 생산 이런 것들이 증가하면서 자국의 방위산업 역량을 강화하는 추세라고 보고 있습니다. 방산무역을 약 백여 년간 시대적 변화를 봤을 때 최근에 이런 경제 안보 관점에서 블록화 추세가 굉장히 강화되고 있고요. 이런 그 글로벌 최근에 방위산업 변화를 다섯 가지 요약을 해보면 글로벌 군비 증강이 가속화되는 가운데 있어서 러시아, 중국의 방산수출 강국 위상이 실추되고 있고, 또 주요국의 방위산업 역량 강화 추세에서 특히 우크라이나를 인접한 폴란드, 체코 이런 나라를 중심으로 해서 자국 방위산업 역량 강화 추세가 강조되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또 아울러서 미중 전략 경쟁, 또 러우 전쟁에 따라서 우방국 중심으로 민주주의와 이제 권위주의로 나눠서 이런 공급망이 블록화되는 현상이 강화되고 있고, 또 앞으로의 전쟁은 민군 간 구분이 없는 이제 국가 총력전, 그리고 우방국을 포함하는 우방국 간 총력전 태세로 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방, 폴란드 방산 수출, 또 어, 엊그제 그 천무라고 약 한 육십일억 달러 수출이 지금 다음 주에 계약이 예정돼 있는데요. 이런 바, 아, 대규모 방산 수출의 의미를 한 세 가지로 요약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우선, 어, 지금의 이제 한국의 방위산업의 어, 글로벌 경쟁력이 어, 글로벌 시장에서 어느 정도 이제 입증된 결과가 아닌가. 어, 나름대로 이제 그 캐거고 과거 일, 이십 년간 이상 계속적으로 우리가 어, 그 경쟁력을 키워왔던 결과로 어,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씨엔엔도 뭐 메이저리그에 이미 진입했다는 어, 뭐 그런 이야기도 있고요. 또 하나 어, 주목해야 될 것은 Arsenal of Democracy 해가지고 이런 자유민주주의의 어떤, 어떤 무기고, 과거 이 차 세계대전 때 미국이 담당했던 그런 역할을 한국이 해줄 수 있는 이런 러우 전쟁 장기화에 따라서 그런 것으로 이제 기대를 받고 있다는 것이 War on the Rocks라는 미국 기고문에 리엔 코벤이 팔월 달에 게재된 내용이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그 관점으로는 이제 우리가 기존의 내수 위주의 방산 생태계를 이제 유지해 왔는데, 이제는 휴대폰, 또 자동차 이런 주력 산업과 같이 글로벌 시장을 포함하는 이런 생태계 구축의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되었다고 판단이 되고, 이제 모든 그 무기를 개발하는 획득 전 주기상에서 수출이, 수출이라는 요소가 이제 상수화되어야 된다, 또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소요 제기로부터 글로벌 시장을 고려한 소요 검토가 돼야 되고, 어, 시제품 개발, 또 수출 유망국에도 그 유망국이 요구하는 그런 조건을 고려해서 제품을 개발하는 그런 식으로 변화할 것으로 보고요. 어, 사업 타당성, 무기체계 개발, 시험평가, 그 다음에 전력화, 성능 개량에 있어서도 무기 수출국의 요구를 고려한 빠른 어떤 성능 개량, 이것을 충족해야만, 어, 단순히 지금 일, 이 년에 어, 무기 수출이 끝나는 것이 아니고, 어, 지속성, 어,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애프터마켓, 무, 어, 무기 완제품을 판 이후에 애프터마켓에서도 계속적으로 부품, 엠알오, 피비엘 이런 시장도 계속 확대되고 그런 네트워크를 강화를 해 나가야 된다, 이런 의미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어, 국내 방위산업 동향입니다. 국방비는 약, 아, 내년도 오십칠조 원 정도 규모고요. 방위력 개선비가, 아, 일부, 아, 금년에는, 아, 내년에는 좀, 아, 늘어날, 아, 추세입니다. 생산 구조는 보시다시피 대기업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어, 생산액을 차-, 가져가는 그런 구조고, 중소기업이, 어, 숫자는 많으나 여전히 좀 미흡하다는 점에서 서플라이 체인 측면에서는 우리가 글로벌 시장으로 나가는데 다소 제약이 있다. 이 한계를, 어, 극복해야 한다. 이런 말씀드리고요. 또 아울러서 지금 이제 생산 대비 수출 비중이, 어, 어느 정도는 올라갈 것으로, 어, 기대가 됩니다만은 최소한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그다음 최근에 방사청이 제시한 이십칠 년까지, 어, 방산 매출 생산 사십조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런 수출 비중을 계속적으로, 어, 확대를 해 나가야 되는 그런 과제가, 아, 있겠습니다. 작년에 칠십 점 오억 달러 정도 잠정이지만 최대를 기록했고, 올해는 벌써 한 백오십억 달러 이상 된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이런 추세라면 이백억 달러, 특히 연말에 그 방산 수출 계약이, 어, 빈번하던 그런 어떤 특성 때문을 고려를 해볼 때도 이백억 달러는 조심스럽게 무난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우리 경쟁력을 잠깐 살펴보면, 어, 한 삼, 사 년 전에는, 어, 선진국 대비해서 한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가 좀 안 됐는데, 최근에 저희가 다시 조사를 해봤을 때는, 어, 일부에서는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 조금 소폭 상승된 것으로 나타나고요. 분야별로는, 어, 지금의 수출이, 예, 잘 되고 있는 화력, 방호 이쪽 측면에서는 우수하지만, 어, 우주라든지 신, 어, 씨포아이, 감시정찰 이런 좀, 좀 더 더욱더 적극적인 더, 어, 경쟁력 강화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무기체계 완제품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케이 나인 자주포라든지 전차 이런 것들이 선진국 대비 구십 퍼센트 이상 평가되고 있고요. 약 수량도 과거 사, 오 년 전에 한 십오 종 내에서 지금 한 거의 삼십 종 가까이 이제 늘어나는, 어, 그런 모습을, 어, 볼 수 있습니다. 어, 첨단 민간 기술의 방위산업 적용 수준에 있어서는 그러나 에이아이 이런 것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만, 어, 전체적인 오점 차트에서 보면은 중간 수준으로 계속적인, 어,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어, 보고서 일부, 어, 나와서 보도자료에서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우리나라가 계속적으로 수출을 확대하기 위한 열세 개 수출 지원 제도 현황을, 어, 적-, 어, 분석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이천 년대 후반부터 계속적으로, 어, 방산 수출을 강조해왔고 다양한 수출 지원 제도를 만들어 와서 어느 정도는 그 경쟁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평가가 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총 열세 개, 어, 분야에서 아직까지 한 여덟 개 정도는 선진국에, 에, 음, 비교해 봤을 때 좀 미흡하지 않느냐 이렇게, 에, 보고 있습니다. 미흡한 분야로서는 어, 지투지, 에, 정부 대, 정부 간 계약할 때, 음, 보다 좀 적극적으로, 어, 능동적으로 이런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어, 수출 절충 교역, 기업, 기업이 혼자 부담하기 어려운 그런 분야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정부의 지원 노력이, 어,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 무기체계, 어, 완제품 수출에 포함해서 여러 가지 패키지들을 같이, 어, 다양하게 제공을 해야 되는 그런 노력. 또 금융지원도 많이, 어, 보강됐습니다만은 아직도 선진국에 비해서는 다소 미흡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계속 보완하는 것이, 어, 필요하겠다. 특히, 어, 최근에 수출, 어, 절충교역의 실적 급감, 그다음에 초기 단계 수출 가능성 검토 등 좀 개선이 시급하다 이렇게 봤습니다. 어, 여러 가지 우리가 이제 스왑 분석을 해보면, 어, 시프리에서도, 어, 한국의 방위산업의 강점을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거의 대부분의, 어, 무기 체계를 생산하고 개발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보유한 몇 안 되는 국가다. 그런 국가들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폴란드라든지 우크라이나 인접 국가들이, 어, 요구하는 빠른 어떤 납기 이런 것들을, 어, 충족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미국이나 나토가 하지 못하는 그런 역할을 이제 한국이 지금 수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여러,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가 내수 위주로, 어, 계속적인 그 생태계를 유지해 왔기 때문에, 어, 이런 나토의 같은 어떤 그런 서플라이 체인은 좀 취약한 측면이 있어서 이런 쪽에 계속적인 이제 보강이 필요하고, 또 우방국 간의 어떤 무기의 특성에 따라서 우리가 폴란드의 시장을 진출했습니다만은 그것이 단순히 우리가 잘했기 때문에 라고 볼 수도 있지만, 또 어떻게 보면 나토 국가들이 그만큼 이제 여력이 없기 때문에 자국의 어떤 안보 유지가 제일 급하기 때문에 과거에 그런 그 자기의 내수 물량을 수출로 돌려서 이렇게 했던 그런 것들을 못하기 때문에 어떤 반사이익 일 수도 이제 있다는 이제 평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의 이런 지속성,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한 서플라이 체인 강화, 그 다음에 동맹국 간의 나토, 미국을 포함해서 이런 그 계속적인 어떤 협력이 중요하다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과제는 저희가 일곱 개로 어, 봤는데요. 어, 우선은 이제 최근에 방위사업청에서 이삼이칠 방위산업 육성 기본 어, 전략을 예, 비전 목표를 이제 제시를 했습니다. 어, 상당히 이제 중요하고 의미가 있다고 보고요. 어, 말씀드린 대로 지금 현재 그 우리가 과학기술은 현재 구 위에서 오 위로, 무기 획득 그 기간도 어, 이제 단축해서 한 오 년을 단축을 하겠다. 그리고 말씀드린 생산 규모도 현재 한 십팔 조 규모에서 사십 조까지 이십칠 년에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중요한, 어, 어, 의미라고 보고요. 이제 이를, 이걸, 이를 노력을 이제 다 해서 이런 사십 조가 된다면 우리는 단순히 우리가 미래 먹거리 신산업, 이때 신산업뿐만이 아니라 향후에 조선산업을 어떤 매출 생산을 어, 넘는 국가 주력 산업의 하나로 어, 성장도 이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오 대 어, 국가 주력 산업 중에 이제 방위산업이 이제 포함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계속적으로 이제 컨트롤 타워를 강화해서 지금, 어, 새 정부에서 안보실에 어, 방위산업 그 협의체를 구성을 한다고, 어, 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가 좀 크고요. 그래서 주요 어떤 그 방산 수출이라든지 정책 관련해서는 대통령께 수시 보고가 돼서 의사결정이 예, 되는, 돼야 되는 그런 어, 문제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제 신속 적용, 지금 글로벌 트렌드는 무기 체계를 어떻게 하면 빠른 시간 내에 에이아이라든지 이런 첨단 기술을 어, 적용을 할 것인가, 여기에 이제 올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여기 추세에 맞게 한국형 무기 획득 프로세스를 어, 정립을 해서 소요군이 요구하는, 또 수출 시에 어, 빠르게 구매국이 요구하는 신속 개발, 이런 프로세스들을 갖춰 나가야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법령으로부터 제도, 예산, 조직 뭐 이런 것들이 규제 제거 이런 것들이 다 같이 병행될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번에 보고서에서 저희가 제안한 삼 세대 방산 수출 전략은 어, 수출 지원 제도의 이제 보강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일, 이 세대를 지나서 우리가 그동안 이제 하지 못했던 수출 품목의 다양화, 또 수출 기업이 대기업 중심에서, 어, 중소벤처기업의 어떤 수출도 확대를 하는, 음, 그런 내용들, smart package deal 구축, 그다음 기업들이 요구하는 여러 가지 기술료, 대여료 감면, 어, 그리고 수출 절충교역 지원, 그 한미 간의 알디피 엠오유, 상호 국방 조달 협정, 그리고 신속 획득 사업과 수출을 연계해서 빠른 시간 내에 구매국이 요구하는 그런, 어, 성능과, 어, 품질을 갖춘 무기체계를 이제 공급하는 것이 주요 관건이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또 수입 절충 교역도 여러 가지 지금 현재, 어, 부족한데 또 많은 이제 노력이 좀 필요한 분야고요. 어, 비해서 수출 절충 교역에 대한 여러 가지 제도 지원, 전문 인력 강화 노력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수출 기업에 대한 맞춤형 지원은, 어, 초기 단계에는 현재 지금 운영하고 있는 무기체계 개조 개발 예산이 약 한 사백억 수준에 불과한데, 앞으로는 폴란드의 케이 투, 케이 나인, 또 에프에이 오십 여기에 대한 성능 개량 등을 이제 폴란드 측에서 요구하고 있고, 또 이런 추세는 계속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예산의, 어, 대-, 어, 전면적인 확대, 그리고 어떤 범위도, 어, 대중견급으로 확대하는 것이 우선 시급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아울러서, 어, 수출 완제품 내에 여러 가지 우리가 국산화하지 못했던 주요 부품들을 지속적으로 국산화해야 되고요. 신속획득 사업하고 연계해서, 어, 우리 국내 성능 개량과 해외, 에, 구매국이 요구한 성능 개량을 같이 병행할 수 있는 방안을 좀 찾아봐야겠다. 아울러서, 어, 전체적으로 문제, 무기 개발할 시작부터 글로벌 시장을 고려한, 어, 그런 무기 개발이, 에, 필요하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지난 오월에 바이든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께서 합의하신 한미 상호 국방조달 협정 체결, 어, 이, 이를 위한 준비가 방위사업청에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를 통해서 우리가 이십팔 개국에 같이 포함이 돼서 미국 시장, 어, 세계 최대 방산 시장인 미국 시장 진출에도 좀 더 활로가, 아, 트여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